신세계를 경험하게 해준 쿠팡 꿀템 7가지 몰아보기. 이거 너무 귀엽지 않나요? 귀여움이 뿜뿜하는 무드등인데요. 관절을 살랑살랑 움직이며 손 부분에 자석이 있어서 귀여운 포즈로 가능하네요. 그리고 은은한 불빛으로 마음까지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게 정말 매력적이에요. 책상 위에 두면 공부할 때도 집중이 잘 되고 침실에 두면 잠들기 전 마음이 편안해지고요. 밤에 혼자 있어도 외롭지 않게 작은 친구가 생긴 것 같아서 보고만 있어도 힐링되는 반려 무드등이네요. 컴퓨터 작업을 많이 하다 보니 손에 자꾸 힘이 들어가서 펜타입의 마우스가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고 찾아보니 있어서 구매했는데요. 손에 잡히는 느낌도 괜찮고 클릭되는 느낌도 괜찮네요. 마우스를 드래그를 자주 하면 자꾸 힘을 줘서 엄지가 아픈 이상한 자세가 되는데 이 제품을 쓰고 엄지가 아프지 않아서 좋아요. 연필처럼 쥘 수 있어서 익숙해지니 기존 마우스보다 더 편해지네요. 외출할 때 손 씻는 게 찝찝한데 공중화장실에 비누가 없을 때가 많잖아요. 그래서 찾아보다가 구매했는데 디자인이 너무 귀여워서 넣고 다닐 때마다 기분 좋아지고 케이스도 작아서 휴대성이 최고예요. 물에 닿으면 비누처럼 사용할 수 있고 향도 부담 없고 깔끔한 느낌입니다. 여행, 회사 등 어디든 갖고 다니기 좋고 작지만 쓸 때마다 든든한 아이템입니다. 이건 처음엔 그냥 예쁜 병인가 했는데 진짜 실용성 갑이네요. 장아찌 먹을 때마다 둥둥 떠서 집기가 좀 안 좋았는데 국물이 빠지니 꺼내기가 너무 편했어요. 그리고 뜨거운 절임액을 바로 부어도 되는 내열 유리라서 금 갈까봐 걱정하지 않아도 되고요. 뚜껑도 잘 닫히고 셀 틈 없이 단단하게 잠겨서 국물 넘칠 걱정 없이 안심 보관이 가능합니다. 아이들이 문을 세게 열거나 갑자기 바람이 불 때 손잡이가 벽에 쿵하고 박히는 소리에 매번 조마조마했는데 이 제품을 사용하고서는 그럴 걱정이 싹 사라졌습니다. 말랑한 실리콘 재질로 되어 있어서 문손잡이에 그냥 쓱 끼우기만 하면 끝이고요. 벽에 뭘 붙일 필요도 없어서 벽지 손상도 없어요. 깔끔한 디자인으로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리네요. 전에 있던 욕실 코너 선반이 고장나서 알아보다가 벽에 구멍을 내지 않고 쉽게 설치가 가능한 회전형 압축 방식 제품을 선택했는데요. 생각보다 훨씬 튼튼하고 접착력이 강력해서 조금 놀랐습니다. 코너형으로 공간 활용하기에도 좋고 위치가 안 맞으면 재부착도 가능하니 활용도가 높네요. 좁은 욕실 실용적으로 활용하고 싶은 분들께 추천드려요. 냉장고에 메모지를 붙여 사용하다 보면 너덜너덜해지고 지저분해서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는 메모보드를 찾다가 구매했습니다. 디자인도 예쁘고 구성도 다양해서 취향에 맞게 선택할 수 있고요. 강력한 자석으로 정말 단단하게 잘 붙어 있습니다. 필기감이 좋고 잘 지워져서 자국이 남지 않아서 오래 사용해도 깔끔하게 유지됩니다. 정리도 되고 보기에도 너무 좋네요. 구매 링크는 프로필 클릭, 프로필 하단 링크 클릭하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